안녕하세요, 원주포크맨. 아, 요즘 장마철이라서 땅이 많이 질죠? 아, 앞으로 올라오면 충분히 올라올 텐데, 이 집게차가 옆에 임목 폐기물 실러 왔는데 앞으로 올라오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뒤로 올라와서 가까이 최대한 붙으면 좋겠는데, 아, 여기서부터 못 올라오네요. 그래서 아무래도 빨래줄로 한번 끄는 영상을 잠깐 찍어 보겠습니다. 못 올라. 자, 마지막 시도 잘 올라와야 될 텐데, 그래야지 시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. 바닥을 때리면 꿀렁꿀렁해요. 스폰지가 난다 그러죠? 스폰지처럼 쑥 들어갔다 나오고 쑥 들어갔다 나오고. 아, 아무래도 뭐, 아, 다 그러네. 전체가 다 꿀렁거려. 아, 잘 올라와야 될 텐데. 자, 봅시다. 아, 너무 안쪽으로 들어갔어. 어, 괜찮아. 밟어. 그렇지, 그렇지. 올라온다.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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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아, 여기서. 아, 바로 당겨야 돼. 바로 당겨야 돼. 지금 거기가 꿀렁, 꿀렁대. 밑에가 젖어 있어. 아, 바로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오늘 작업 걸려면 어디 발을 하나 가져오든가. 어제 바 하나만 구해오세요. 바. 슬링바만 빌려오든가, 슬링바를 빌려오든가. 요 안에 들어와도 빠져서 차가 못 움직여. 여기도 다 꿀렁꿀렁해. 바를 빌려오세요. 바. 슬링바. 거기가 문제가 아니라 어째 바 빌려와도 여기도 빠져 지금. 여기도. 바를 빌려오세요. 바를. 바 가져와야 돼. 여기도 다 빠져. 안, 안쪽도 다 빠져.
발을 어디서 빌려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여기도 빠져. 여기도 다 빠져. 최대한 당겨보고 아주 살짝 계속 후진을 하세요. 그럼 제, 제가 살짝 당겨줄 테니까. 아, 바가 약한데 끊어질 것 같은데. 둘. 살짝 살짝 살짝. 아유, 아, 살짝 살짝 살짝. 아유, 아, 아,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빨래줄로 여기까지 올라왔네요. 나머지는 제가 아, 집어서 옮겨주고 영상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.